장민호의 사랑 속 기적. 인생에서 누구나 한 번쯤은 진정한 사랑을 경험하고 싶어 한다. 그 사랑은 단순히 기쁨을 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치유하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며 삶 자체를 바꾸어 놓는 힘을 지니고 있다. 장민호에게 있어서 사랑은 바로 그런 기적이었다. 오랜 시간의 외로움과 방황 끝에 찾아온 운명이 선물해준 소중한 보물이었다. 그 기적은 화려한 로맨틱한 순간이나 달콤한 약속 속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가장 평범한 순간들 속에서 피어났다. 진심 어린 관심을 느낄 때, 사랑하는 이의 미소를 보며 지친 하루가 따뜻해질 때, 단지 한마디 격려만으로도 삶의 무게를 견뎌낼 힘이 생길 때, 그 모든 것이 기적이었다. 소박하지만 강렬한 힘, 오직 사랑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특별한 기적이었다. 예전에 장민호는 사랑이란 그저 스쳐 지나가는 감정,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것이라 여겼다. 하지만 이제 그는 알게 되었다. 진정한 사랑은 인내와 나눔, 그리고 포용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사랑의 기적은 바로 그곳에 있었다. 사랑은 사람을 더 나은 존재로, 더 성숙한 사람으로, 그리고 더 용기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킨다. 그는 이제 더 많이 귀 기울일 줄 알게 되었고, 함께하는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무엇보다도 사랑을 허락해준 삶에 감사할 줄 알게 되었다. 그의 사랑 속 기적은 그 자신이 변화한 모습에서도 드러난다. 예전에는 오직 자신의 꿈과 무대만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함께 미래를 만들어 갈 수 있다는 행복 속에 산다. 예전에는 잃어버림이 두려웠다면 지금은 어떤 시련도 사랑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품고 있다. 그것은 단순히 한 남자가 한 여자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지탱해주는 믿음이자 앞으로 나아갈 원동력이었다. 아마도 사랑 속에서 가장 큰 기적은 두 사람의 심장이 서로를 찾아내고 같은 리듬으로 뛰기 시작하는 순간일 것이다. 장민호는 그 심장의 울림을 찾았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연결, 눈빛만으로도 이어지는 이해. 그 끈 덕분에 그는 알게 되었다. 어디로 가든 사랑이 곁에 있다면 그는 결코 길을 잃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이제 사랑은 그에게 더 이상 아득한 꿈이 아니라 생생하고 아름다운 현실이다. 그리고 그 현실 속에서 그는 인생의 가장 큰 기적을 찾았다. 그 이름은 다름 아닌 사랑이다.